네, 안녕하세요. 한국유통인협회 장 대표입니다. 아, 저는 이제 토요일 오후에 어, 강남역에 배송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. 어, 사실 토요일은 이제 오프라, 온라인 데스크 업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굉장히 소중한 날 중에 하루이죠. 근데 이제 고객의 어떤 요청이 있었습니다. 뭔가 제품에 문제가 있다. 그랬을 때 저는 두 가지 고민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퀵으로 효율적으로 보낼 것인지, 왜냐면 퀵 보내면은 카카오 퀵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만 원에 갔다 올 수 있죠. 제가 시간을 안 써도 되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직접 전달을 하고 현장을 볼 것이냐, 어, 고민을 했는데, 사실 이 고민한다는 자체가 이미 현장을 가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가기 싫은 거죠, 저도. 네, 여러 가지 이유로. 그래서 어, 최종적으로 갔다 왔습니다. 역시 갔다 오니까 어, 많은 걸 또 느끼게 됐고요. 무조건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요즘입니다. 오프라인 시장에 대한 어떤 이해도, 오프라인 분들과의 만남, 이런 것들은 어, 나도 시간 아깝, 저도 시간 아깝죠. 제가 온라인 활동을 더 할 수 있는데 그걸 줄이면서 가야 된다라는 생각하지만 실제로 다녀오면은 너무 잘 왔다, 무조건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. 그래서 온라인 잘 하신다는 분 항상 마지막에 가서 힘들어지는데, 이유는 오프라인 활동을 안 하셨기 때문에, 오프라인 활동을 모르셨기 때문에 그런다고 저는 보고요. 어, 무조건 오프라인에서 뭔가 문제가 터지거나 만날 수 있는 여지가 있다, 고객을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. 예, 무조건 가시고 직접 가시고 그거에 대한 감동이 배로 늘어나서 본인 사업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